안녕하세요. 전 집에서 베란다에서 수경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 밑에 있는 거는 청경채고요. 청경채는 올해, 어, 작년부터죠. 어, 작년부터 제가 기르기 시작했고요. 벌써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 수경재배 키트는 음, 인터넷에서 구매했는데요. 이거는 중국에서 이렇게 파는 제품이고요. 풀세트로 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한 십삼만 원 정도? 근데 배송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부피가 크고 그러다 보니까는 통관 절차에서 약간 문제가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고 나누어서 이렇게 오더라고요. 아무튼 작년에 이걸 사서 지금 설치를 하고 수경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구멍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수경 재배를 할 수 있는 요런 키트, 그리고 스폰지도 처음에 들어 있었거든요. 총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네 줄이니까는 서른여섯 개고요. 삼 단이니까는 백팔 개죠. 그 백팔 개의 구멍에 이렇게 다, 어, 먹을 수 있는 식물을 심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원리는 이 옆에 있는 통도 주거든요. 이 통에 보시면은 물이 있고 그 안에 모터가 있습니다. 수중 모터가 있고요. 이 수중 모터를 통해서 이렇게, 어, 물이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돌아 돌아서 지금 마지막에 여기로 떨어지게 되어 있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뭐 그냥 이십사 시간 켜놔요. 수중 모터를 이십사 시간 켜놓고요. 그리고 뭐 전기세가 많이 먹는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고요. 아무튼 잘 자랍니다. 특히 제가 그냥 상추하고, 어, 꽃상추도 해봤는데 꽃상추는 잘 안 되고요. 음, 그냥 상추는 되긴 되는데 키가 엄청 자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사실 이 수경재배 키트가 공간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이걸 뚫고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는 나중에는 이제 처음에는 상추가 부드럽다가 키가 커짐으로 인해 가지고 좀 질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다 뽑아버리고 제가 십일월 정도에 그걸 다 뽑고 지금은 로메인 상추를 지금 심어 놓은 상태고요. 어, 로메인 상추를 씨를 사서, 음, 파종을 한 다음에 뿌리가 난 다음에 이 스폰지에 이어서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요게 한 삼 주 정도? 삼 주 정도 이렇게 기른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이제 정경채 엄청 크죠. 이 요 저 중국에서 수입한 이 수경재배 키트가 조금 문제가 뭐냐고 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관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제, 저도 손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보시면 요 정도, 관이 이 정도예요. 굉장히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물은 잘 흘러가요. 이렇게. 그래서 물이 한 이 정도가 이제 되면은 요렇게 해서 옆으로 돌아서 다음 이제 이 관으로 옮겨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열두 개를 거쳐서 다시 저 통으로 들어가는데, 이 청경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죠. 잘 자라요. 그냥 놔둬도 그냥 잘 자라요. 수확하고 나면은 또 이제 자라고 해서 그 제가 하나씩 하나씩 떼먹고 하는데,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밑에가. 이걸 제가 수확을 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윌로 윌로 이렇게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하다 보면은 음, 물이 넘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왜 물이 넘치느냐? 제가 정경채, 청경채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뿌리가 얼마 안 자랐죠? 이렇게. 이게 사실 제가 자른 겁니다. 왜 잘랐냐? 정말 뿌리가 엄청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 수로를 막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요, 특히 요 위에서 요 부분에서 이제 물이 원활하게 흘러가지 못하다 보니까는 막 넘쳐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걸 너무 빡빡하게 백여덟 개 되는 구멍에 다 꼽아서 그런가 해서 처음엔 띄엄띄엄도 해보고 이제 좀 잘 안 자라는 것들 뽑기도 해보고 했는데, 결국 방법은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뿌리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머리 깎듯이. 이게 정말 한 네다섯 배 정도 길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걸 오분의 사를 잘라버린 거예요. 그래도 뭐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뿌리가 많을 때보다는 성장이 음, 그렇게 빨리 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잎이 자라는 게. 그래도 뭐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양액은 뭐 다들 사시, 사용하시는 물푸레라는 제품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뭐 한 천 배? 이천 배 정도 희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년에 사가지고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 그냥 아직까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열 때, 넣을 때 한 번씩 이제 물을 채워주고, 이게 보시면은 이제 뭐, 어, 숫자가 잘 안 보이실 건데 뭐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리터 뭐 이렇게 써놨거든요. 십오 밀리리터, 오 밀리미터 정도씩 이렇게 각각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걸 이 양액을 이어주면 이게 잘 자라요. 그냥 물만 먹어도 잘 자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베란다에서 지금 기르고 있는데, 베란다에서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는 좀 따뜻해요. 지금 뭐 십일월 말인데 어쩔 때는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도 요 며칠 있었거든요. 그래도 햇빛이 좀 잘 들고 그 문을 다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어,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는 없고요. 다만 이제 늦게 심었던 로메인 상추가 빨리 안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완책으로 지금, 어, 또 알리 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어, 식물용 엘이디가 있더라고요. 그 뭐 한 삼천 원 하더라고요. 일 미터짜리가. 그래서 그거 세 개 사놓고, 그리고 태양광으로 충전을 한 다음에, 어, 배터리에, 배-, 낮에는 배터리 충전하고 밤에는 그걸 설치해서 이렇게, 어, 빛을 쏘아 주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리에서 신청했는데, 보통 아시다시피 알리에 신청하면은 이, 삼 주 넘게 걸려요. 이자 먹고 있을 때쯤이면 오거든요. 어, 지금 그렇게 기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거는 좀 다르게 생겼는데 요건 뭘까요? 이게 바질입니다. 바질. 바질도 한번 수경 재배를 해봤거든요. 물론 이제 바질을 원래는 이렇게 흙에서 길렀어요. 흙에서 기르다가 이걸 물주기가 너무 귀찮아서 <laughs> 지금 제가 바질도 수경 재배에 하나를 뽑아서 뿌리를 씻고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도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파죠. 대파인데 보통 파 사신 다음에 밑둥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자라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수경재배 해봤거든요. 아, 근데 이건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물을 많이 주면은 뿌리가 썩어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흙에다가 지금 심은 상태고요. 그래서 뭐 와이프가 사올 때마다 이렇게 좀 밑둥을 끊어 가지고 이렇게 심어 놨어요. 그리고 음, 이거는 부추인데, 부추가 뭐 잔디 자체, 잔디처럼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실패를 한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 먹는 부추가, 어, 부추처럼 안 자라서 조금 뭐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추도 제가 여기에 수경재배 키트에다가 뽑아 심어 놨거든요. 뿌리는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아, 뿌리는 안 썩었어요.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자라요. 잔디처럼. 이게 제가 영양부추를 산 게 아닌데 이 정도밖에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배 방법이 잘못됐는지 몰라도 일단은 부추 그리고 파 이런 것들은 수경 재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질은 되긴 되는데 땅에 심은 것보다는 덜 자라요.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상추 등, 이 상추나 청경채 등 높이 안 자라는 거 있잖아요. 청경채도 정말 좋은 게 이게 지금 칸이 낮은데 바로 바로 위에서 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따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메인 상추도 이번에 어, 처음으로 심어봤는데, 음, 이 상추도 마찬가지로 위로 자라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겉을 따먹으면은 이렇게 청경채처럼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심어봤고요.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별로 안 자랐죠. 근데 이게 제가 수경 재배를 하다 보니까는 저 밑에 보시면은 뿌리가 보이시죠? 처음에 뿌리가 한 개 나오거든요. 그랬다 두 개, 세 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 청경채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나죠? 완전히 둘러싸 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면은 그때부터 폭풍 성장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자라는 과정이고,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뿌리가 많아지면은 정말 폭풍처럼 자라니까는 수경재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처음에 답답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해보고 나면은 아, 참 쉽다. 그리고 수경재배가 좋은 게 물 주는 거를 뭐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사실 파 그리고 이제 바질 뭐 이런 기를 때 옆에 보면은 블루베리도 있거든요. <laughs> 이거 물 준다고 제가 깜빡깜빡 하는데 뭐 놀러도 자주 다니다 보니까는 깜빡깜빡 하다가 죽이는 경우도 많았었는데, 수경재배는 참 좋은 게 그냥 물만 한 그, 가득 여놓고 있으면은 자동으로 다 이렇게 수단이 되고 이렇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처음부터 제가 촬영을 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았는데 지금 뭐 생각나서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수경재배를 하시는 분들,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게 한번 영상을 어, 촬영해서 올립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래 저도 어, 다음에 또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